예, 지금 이장님이 가지고 오신 호두들이 이렇게 호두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요.
떨어져 있습니다.
이 떨어진 호두들이 도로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떨어진 호두, 방금 제가 씻어온 호두, 예, 이게 떨어진 호두고요.
떨어진 호두. 여기 보십시오. 이 떨어진 호두.
그리고 이건 방금 제가 씻어서 호두를 한번 돌로 알맹이를 깨본 호두인데요. 이렇게 속살이 하얀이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봤더니 고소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막 떨어져 있어요.
예, 호두를 굉장히 많이 우리 <laughs> 이장님께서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 호두나무가 지금 이 계곡이 다 위에 목우장골서부터 일제시대 때 그 목우장골에 우리 할아버지가 약 50주를 심었는데 그 호두가 떨어져서 이 계곡을 타고 내려오면서 이 계곡이 전부 호두나무 숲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전부 이렇게 나가지고 전부 호두나무거든요. 이게 호두가 이게 열려있는데 이 식용 호두인데 지금 현재 식용 호두보다는 약간 잘지만 그래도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도 많이 따서 이거 까먹고 그랬던 식용 호두거든요. 지천에 열려있잖아요. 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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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게 다 호두입니다.
예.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이장님에게 연락을 하셔서 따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요. 이렇게 여기를 따면은 이 숭우리채 떨어지잖아요.
손으로.
갖고, 이렇게 따갖고 배낭에다 넣어서 가서 이제 하나씩 다 하시면 되죠. 이게 바로, 이게 지금 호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달려있네요. 10개. 이게 호두가 10개가 달려있잖아요. 예.
발로 한번 밟아봐 주세요.
예. 예. 나오잖아요. 이 알맹이가.
예, 그러네요.
그래요. 요. 알맹이가 나오죠.
오, 예,
요. 예. 또 요것도 하나 밟아볼까요?
예,
요것도 밟아보겠습니다. 요. 알맹이가 나오죠. 요.
예, 나왔습니다.
예. 떨어졌어요. 여기.
예, 떨어졌네.
그죠? 요.
밟아보세요. 예, 어이구.
밟으면은, 요 보이죠?
예, 보입니다. 보이죠?
예.
호두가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떨어진 호두를 가지고 저기 물에 가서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지금 제가 떨어진 호두를 발로 까서 저 물에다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물의
돌로 호두가 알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깼는데요. 이렇게 하얀 속살이 나와서 알맹이를 먹어봤더니 굉장히 고소합니다.
아주 고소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좋은 경험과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서 너희들하고 체험도 하고 주인님이
이렇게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한 나무만 채취해도 한 배낭이 되겠네요.
한 배랑이 되지요. 올라가서 이제 그 대신 한 사람이 올라가서 간대를 올려주면 간대를 이렇게 두들기면 밑에서 주우면 됩니다. 체험도 하고 좀 위험, 올라가는 자체가 현재 이제 올라가기도 아빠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밑에서 때려도 되고.
예, 장대로 밑에서 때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것 같네요.
예, 그렇지요.
예.